아마 많은 분들이 코로나 이후에 주식 시작해서 1, 2년 차 정도 되셨을 텐데 손실률이 크다, 매일 차트만 보면서 고통스럽다, 보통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이러는데 아, 알고는 있죠. 그런데 어떻게 내 돈이 들어가 있고 주식 차트를 항상 볼 수 있는데 계속 어플을 키게 되는데 고통스럽다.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시나스입니다. 오늘 다룰 ETF는 엄밀히 말하면 개별 종목 주식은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들도 주식처럼 쉽게 직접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21세기 최고의 금융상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좋은 형태의 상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테이퍼링, 금리 인상이나 여러 국제 위기감 고조같이 유동성이 커진 지금과 같은 때에는 개미들이 살아남기 쉽지 않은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럴 때 이 악물고 중심 잡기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ETF, Exchange Traded Fund의 약자로 그냥 한글 그대로 풀면 상장지수 펀드라는 의미입니다. 기본적으로 펀드예요. 한국에서 펀드 하면 뭐 금융 후진적인 펀드 사기 이슈들로 일단 많은 입문자분들이 펀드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진다고도 알고 있는데, ETF는 쉽게 말해서 내가 직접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펀드처럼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면서도 그걸 주식처럼 매수, 매도가 가능한 상품, 그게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과 펀드의 장점을 동시에 갖고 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펀드 같은 경우에는 매매 체결 시점이 즉시 이루어지지도 않고 보통 3개월에 한 번씩 구성 종목을 공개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처럼 주식시장에 개인들의 관심이 많아진 상황에서 조금 답답할 수 있거든요. ETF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이 열린 시간에 개별 주식 종목과 마찬가지로 현재 가격에 사고 팔 수 있다는 것이 펀드이지만 펀드와는 차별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수료도 펀드보다는 보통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ETF들 본 기억으로는 1% 넘는 ETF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펀드는 일반적으로 0.5%, 높으면 1%, 2%짜리도 있으니까 훨씬 수수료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ETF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ETF 수수료가 0.5% 정도면 꽤 높은 편에 속한다고 할 수 있거든요. ETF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분산 투자인 것 같습니다. 요즘 테슬라든 뭐든 전기차가 뜨는 것 같고, 그 중에서도 우리 한국의 K배터리가 상당히 경쟁력이 있대.
안녕하세요.
2차전지에 좀 투자를 해보고 싶어. 국내 주식 중에 2차전지 기업들 하면 지금 촬영 시점에서는 아직 ETF 편입 전이긴 한데 LG에너지솔루션도 있고 삼성 SDI도 있고 SK이노베이션, SKC 뭐 이런 회사들이 있겠죠. 그런데 개별 주식들의 경우 단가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동전주들이 아니란 거지. 근데 내가 시드머니가 그렇게 많지 않아. 10만 원 있어 지금. 어느 기업이 잘 나갈지 아직 감도 잘 안 잡혀. 주식 너무 어렵네. 특정 종목 뭐를 고를지 모르겠어. 근데 2차전지 투자는 해보고 싶어. 이러신 분들에게는 꼭 2차전지 개별 주식들을 하나 골라서 그걸 막 매수하기보다는 2차전지 ETF를 매수하는 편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전지 ETF, 얘는 테마형 ETF입니다. 반도체, 2차전지, 메타버스, 친환경, 탄소 배출권 이런 특정 섹터들의 종목을 편입해서 분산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 테마형 ETF라고 하고요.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kodex 200, 나스닥을 추종하는 QQQ와 같이 특정 지수를 추종하면서 움직이는 ETF를 지수형 ETF라고 해요. 그냥 쉽게 말해서 미국 기술주 전체에 투자를 하고 싶다? QQQ 사시면 편할 것 같고, 코스피 상위 200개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 kodex 200에 투자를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워렌 버핏이 자기가 죽으면 미국 S&P 500 지수 추종하는 ETF 사라고. 스파이인데 뭐 굉장히 좋은 ETF입니다. 물론 일확천금을 노리시는다면 멍청이 차트라고 비웃으실지도 모르겠지만요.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이 시장을 언제나 항상 이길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S&P 500 지수 추종 ETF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ETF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뭐 따로 계좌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그냥 평소에 여러분들이 주식 거래할 때 쓰시는 주식 계좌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연금저축펀드나 IRP, ISA에서도 ETF 투자가 가능은 해졌는데 국내 상장 국내 주식 ETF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올해까지는 그냥 일반 계좌에서 하셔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애초에 막 몇십억대 자산가가 아닌 이상 세금 차이가 그리 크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ETF 원론적인 얘기들을 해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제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ETF에 대해 느낀 점, ETF는 지수 추종이든 테마 추종이든 어쨌든 개별 종목 투자에 비해서 변동성이 적다고 느껴졌습니다. 변동성이 적다는 말은 차트의 무빙이 개별 종목에 비해서는 뭐 완만하다는 거겠죠? 여기서 개인의 가치 판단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ETF 투자 무시하시는 분들은 보통 개별 종목 상승분 봐라, 종목 하나 잘 골라서 하나 찝어서 투자하면은 동기간 때 ETF 수익률 대비 훨씬 폭발적으로 벌 수 있는데 뭐하러 ETF 투자를 하냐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지금같이 무슨 작은 이슈 하나에도 주가 출렁거리는 시기를 볼까요? 그 중에서 지금 메타버스 섹터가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메타버스 주식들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메이드, 크래프톤, 네이버, 덱스터, 이 종목들이 지금 국내에서는 메타버스 내에서 비중을 꽤 크게 갖고 있는 종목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작년 말부터 2월 현재까지 하락폭이 상당히 크죠. 그런데 이 종목들을 적지 않은 비율로 담고 있는 kodex K 메타버스 액티브 ETF를 한번 볼게요. 물론 테마형 ETF인 만큼 일반적인 지수형 ETF 대비 굉장히 많이 빠진 수준입니다. 저는 사실 놀랐어요. 이게 ETF가 보여줄 수 있는 무빙인가? 하지만 혹시라도 개별 종목 잘못 잡아서 상투에 올라가서 손실 본 거에 비해서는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었을 거예요. ETF는 쉽게 말해서 개별 종목 대비 변동성이 적은 안전자산입니다. 물론 절대적으로 ETF가 안전자산은 아니지만 적어도 개별 종목에 비해서는요. 앞으로 상승할 종목 공부 열심히 해서 딱 하나 골라서 파멸적 상승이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개별 종목 투자 지금까지 해오시던 거 계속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많은 분들이 코로나 이후에 주식 시작해서 1, 2년차 정도 되셨을 텐데 손실률이 크다, 매일 차트만 보면서 고통스럽다, 보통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이러는데 아, 알고는 있죠. 그런데 어떻게 내 돈이 들어가 있고 주식 차트를 항상 볼 수 있는데 계속 어플을 키게 되는데 고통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변동성이 적으면서도 시장 테마 혹은 지수 전체를 추종하는 ETF 투자로 조금의 마음의 안정을 도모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ETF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식하는 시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